존중받아야 되고 소중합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들만의 생명이, 특정한 사람들의 권리만이 존중받는 것은 결코 민주적인 세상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지난 7월 3일, 아니 지난 코로나 전국 전체를 한번 살펴보면 모두 다 힘들고 어렵게 살아갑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다 이 비정규직 노동자들, 알바생들에게 다 전가되고 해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에 대한 사회적인 대책들은 어느 것 하나 명쾌하지 않습니다. 지난 7월 3일의 집회는 핵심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해고당하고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에 대해서 보호해달라, 정부가 대책을 세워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정부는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내놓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곳곳에서 산업재해로 인해서 노동자들이 죽어가고 있을 때 거기에 대해 정부는 어떤 대책을 내놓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지난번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 당시에 정부는 작은 기업이라고 봐주고 그리고 기간을 무한으로 연장해놓고 실제로 그 후로도 계속 노동자들이 죽어갔습니다. 민주노총이 노동자들과 민중들의 그 고달픈 삶에 대해서 대변하지 않는다면 누가 그 아픈 목소리를 대변하겠습니까? 길거리로 내몰리고 자살의 유혹으로 내몰리고 있는 민중들의 그 고달픈 삶을 누가 대변하겠습니까? 당연히 민주노총이 그들의 아픔을 대변하고 대책을 요구하는 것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정부는 마땅히 할 일은 하지 않은 채 민주노총이 민중들의 그 고달픈 삶을 대변했다고 해서 양경수 위원장을 구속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이런 불평등하고 불공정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정부가 내놓아야 될 것은 방역 대책뿐만 아니라 민중들의 삶에 대한 대책도 내놓아야 됩니다. 정부가 비정규직을 다 정규직으로 바꾸겠다고 해놓고서 어떤 진척이 있었습니까? 더구나 정부가 운영하고 있는 보험공단 안내원들까지도 여전히 비정규직으로 내몰아놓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익을, 그들의 아픔을 대변하는 것이 민주노총입니다. 우리는 민주노총이 우리 한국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왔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변했고, 목소리가 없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되었고, 길거리로 내쫓기는 사람들의 집이 되어주었습니다.
그것이 과연 죄입니까? 양경수 위원장을 희생양 삼아서 정부의 잘못과 정부의 무능을 뒤덮으려고 하는 것은 그만두어야 합니다. 양경수 위원장을 정부의 무능과 방역의 실패를 양경수 위원장을 희생양 삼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지금 정부는 국민들에게 협조를 요청한 것만큼 정부도 국민들에게 도움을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국민들을 위해서, 민중들을 위해서 대책을 내놓아야 됩니다. 이재용을 석방한 것만큼 국민들을 위해서 돈을 쓰고 기회를 주고 또 그들에게 어려운 말을 할 수 있도록 집회는 허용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전히 정부는 시민들과 또 시민단체 또 노동단체들이 하고자 하는 그 말들을 억압하려고만 합니다. 매우 자의적이고 이연령 비연령 고무줄식으로 이렇게 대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부의 그런 자의적인 법 집행에 대해서 규탄하고 반대합니다. 양경수 위원장에 대한 구속영장은 당장 철회되어야 되고 지금 당장 정부는 시민들에 대한, 민중들에 대한 삶의 대책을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정부를 향해서 시민들이 걸고 있는 그 기대를 기억하고 그에 대해서 합당하게 행동해 줄 것을 간절히 호소합니다. 정말 촛불 정부에 대한 그 기대가 무너지고 있는 이 아픔을 문재인 대통령도 기억하고 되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양경수 위원장에 대한 구속영장 철회를 우리들은 강력히 요구하고 또 그 철회가 될 때까지 늘 함께해야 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박선영 목사님 힘내는 말씀 고맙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경제 상황을 고려했고 그래서 이재용을 석방했다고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코로나 경제 상황을 고려해서 양경수 위원장을 구속한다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이어서 각회 발언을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진보연대.